자, 챔피언스리그 이 차전 피에스지와 돌문의 경기가 마쳤습니다. 돌문이 결승행을 올라갔고요. 오늘 경기에 있어서 패배에 대한 몇 가지 전술적인 장면들이 있었는데 그 전술적인 장면들에 있어서 몇 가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방에 뎀벨레 선수와 음바페, 뭐 그리고 최전방에 올라와 있던 선수들이 있었고, 오늘 전술적으로 실패했다고 생각하는 부분 중에 하나는 전방에 있는 세 명의 선수를 너무 믿고 경기를 했던 엔리케 감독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미드필드 자원을 전방에 세 명에 있는 선수에게 공격적인 역할들을 너무나 많이 주어주고 뒤쪽에서 안정감 있는 수비적인 역할을 하는 데 있어서 오히려 돌문의 수비수를 뚫어내기 힘든 어, 현상이 나왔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포백이 안정감을 가져가는 데 있어서 미드필드가 굉장히 탄탄한 사 사 이 형태로 수비적인 형태를 가져갔을 때 결국에 이 조직을 무너뜨릴 수 있었던 거는 뒤쪽에 받쳐주었던 루이스 그리고 에메리 선수가 뒤쪽에서 이선에서 파고드는 움직임 또는 많은 역할을 통해서 음바페 선수가 고립되는 상황에서 어, 많은 움직임과 좀 도움을 통해서 음바페 선수의 고립을 풀어줬어야 되는데, 사실 뒤쪽에서 안정감을 가져가기로 했던 이 미드필드 선수들이 뒤쪽에게만 머물게 되면서 오히려 포백이 완벽하게 전방에 있는 쓰리톱의 선수들 고립을 시킬 수 있었던 장면이었습니다. 물론 돌문의 어, 이선에 있는 선수들은 마찬가지로 공수에 있어서 측면에 있던 공격수들이 전부 다 내려와서 뎀벨레에게 이 대일 상황을 만들어줬고, 반대편의 상황에서도 마찬가지고 공격수가 내려와서 자, 음바페 선수에게도 굉장히 강력한 타이트한 압박을 해주면서 방해를 한 반면에 공격을 할 때는 기동력을 통해서 나갈 수 있었지만, 자, 파리는 뒤쪽에 있던 머물러 있던 양쪽 측면에 사이드백이 도움을 주는 것 외에 이선에서의 침투가 없었으면서 결국에는 하프 스페이스에 대한 공간, 이선에 대한 장악 이런 것들을 실패를 하게 되면서 돌문의 완벽한 조직력을 뚫어낼 수 없었습니다. 그쵸? 경기 내내 공간 침투를 너무 안 하고 off the ball 너무 단조로운 이선에 있는 이 선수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네, 그게 결국에는 이강인 선수에 대한 어, 침투가 들어가면서 바뀌어줘야 되는 상황인데, 볼이 중앙으로 침투가 되고 이선이 요거를 돌려받는 현상, 요거를 만들어주지 못하면은 포백이 안정감 있게 가져가는 이 수비 사이에서 미드필드가 도움을 주는 요 공간 사이에서 어, 뎀벨레와 음바페가 살아남기에는 굉장히 쉽지 않았어요. 네.
그리고 또 설명을 하자면은 유일하게 지금 요 포백과 미드필드가 강력한 지금 수비를 가져가는 상황에 유일한 돌파구였던 음바페가 중앙으로 들어오고 측면에서 오버래핑을 나오는 선수가 크로스에 대한 형태를 가져가고 있었어요. 근데 어, 파리의 선수들은 이 이런 상황들, 상대가 고립돼 있는 상황에서 측면에서 침투를 해가면서 크로스를 받아서 득점하는 루트 자체를 많이 가져가지 않는 형태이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침투에 대한 게 너무나 적으면서 상대 뭐 키 큰 선수들이 워낙에 차지를 많이 하고 있잖아요. 돌문 선수들이 차지를 워낙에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침투적인 부분이 너무 부족했고 크로스에 대한 시도가 굉장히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머리에 맞추거나 위협적인 플레이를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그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 선수들이 전체가 다 하나 돼서 움직이는 듯한 느낌은 아니고 개개인의 전술에 의존에 맡겼던 팀이 전형적으로 나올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뎀벨레도 마찬가지고 음바페도 마찬가지고 측면의 사이드로 오버래핑을 올라오는 뭐 선수들, 하키미 선수도 마찬가지고 많은 크로스에 대한 시도를 했지만 결국에 중원에서 싸워줄 수 있는, 중원에서 해결을 해줄 수 있는 선수가 없었기 때문에 가장 큰 문제가 발생이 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 차전, 이 차전 합산해서 골대가 여섯 개나 맞추면서 좀 불운까지 이렇게 따르게 됐는데 후반전에 이강인 선수가 우측면의 미드필드를 대신해서 이강인 선수가 들어오면서 활로를 띄워줬고 또 크로스라든지 어, 박스 안쪽으로 몇 번의 패스를 넣어줬지만 네, 돌문의 수비는 너무나 강력했습니다. 자, 양쪽의 측면에 있는 루이스 선수와 에메리 선수, 이 두 명의 선수에 대한 부재라고 저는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 두 명이 그런 역할을 했던 거와는 어, 엔리케가 가져갔던 전술적인 측면에 있어서 뭐가 달랐냐면, 자, 하키미 선수가 하키미 선수가 전방으로 많이 올라갔을 때 쓰리백으로 전환이 되면서 쓰리백이 있었기 때문에 이쪽에 대한 커버 역할을 미드필더가 해주고, 또 음바페가 올라가고 했을 때, 자, 양측면이 이런 식으로 올라갔을 때 이 수비적인 역할을 나중에는 투센터백 그리고 미드필드가 세 명이서 버텨주는 역할을 이런 식으로 커버 역할을 가져갔는데, 물론 측면에 뭐 하키미가 됐든 멘데스가 됐든 후반전에 들어왔던 교체대가 됐던 선수 측면의 사이드 미드필드가 분명히 공격적인 어, 활용도가 굉장히 많다는 거는 사실이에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미드필드에 있는 선수들을 수비적인 밸런스로 가져가는 거는 사실은 일 차전에 일 대 영으로 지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수비적인 역할보다는 좀 더 공격적인 역할을 가져갈 수 있는 이강인 같은 선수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선수가 들어갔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을 굉장히 많이 주는 경기 운영이었습니다.
뭐 일 차전에도 교체 카드를 두 장밖에 쓰지 않으면서 정말 이기고 싶었던 경기였을까? 원정이지만 어 그래도 비길 수 있는 선택, 최대한 공격을 할 수 있는 선택을 가져가야 되는 엔리케 감독이었지만 그렇게 하지 못했고, 이 차전도 마찬가지로 전반전부터 나오는 형태가 어쨌든 간에 전방에 있는 선수들에게 너무 의존된 모습을 많이 보여줬고요. 어, 후방에 남아있던 이런 미드필드 선수들이 결국에는 어, 공간에 대한 침투, 수비적인 역할 또는 동료에게 연계 플레이, 경기에 대한 운영, 모든 것에 있어서 실패를 하게 되면서 사실 이강인 선수가 뛰었던 십오 분 동안에 이강인 선수가 보여줬던 그런 공격적인 성향을 정말 이강인 선수가 들어오기 전에 많은 시간들을 할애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팀의 흐름을 바꿔주는 역할을 하지 못했거든요. 이거는 엔리케 감독이 일 차전부터 저는 완벽하게 선수의 기용에 대한, 이강인 선수가 안 들어왔어가 아니라 이강인 선수도 더 빠르게 넣었어야 됐고, 측면을 기용하는 부분에 있어서 이 미드필드를 활용하지 못했던 이 전술에 대해서는 에, 엔리케 감독의 전술적인 실패라고 보여지는 그런 준결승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경기를 패배하게 됐고, 이강인 선수의 챔피언스리그 무대는 일단은 준결승에서 마무리하게 됐습니다.